자, 다음으로 가장 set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set이 지원하는 집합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set의 특징은 순서를 가지지 않기 때문에 indexing과 slicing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컬렉션 자료형, 즉 리스트나 tuple 그리고 set과 dictionary 이런 것들이 이제 컬렉션 자료형인데 우리가 이러한 컬렉션 자료형을 사용하는 이유는 indexing과 slicing을 통해서 어떤 집합 데이터를 잘 가공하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이 set은 어떤 그런 indexing과 slicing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면 set을 사용하는 이유는 무언가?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어떤 중복을 제거를 하거나 한 상태에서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 set 자료형들 간의 어떤 집합 연산을 통해서 우리가 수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어떤 그런 자료들을 처리하려고 할 때 그때 이제 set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집합 연산이라고 하는 어떤 기능을 제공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집합 연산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아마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이러한 집합 연산에 대해서 배웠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수학 정석 제1단원에 보면 바로 이런 어떤 집합 연산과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있는데 거기에서 보면 뭐 교집합이라든지 아니면 합집합, 차집합 이런 어떤 집합들 간의 어떤 연산을 통해서 subset을 도출하거나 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받으실 수 있을 텐데 자, 바로 이러한 어떤 집합 연산자라든가 아니면 집합 연산 함수 같은 그런 기능들이 set에서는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처리하다가 이런 어떤 집합 연산 기능이 필요한 그런 경우에 set 자료형으로 저장을 해놓고 사용을 하시면 중복이 제거가 될 뿐만 아니라 집합과 집합 간에, 즉 set 자료형과 set 자료형 간에 이런 집합 연산 기능을 통해서 좀 더 우리가 데이터를 좀 쉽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set 자료형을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 set1이라고 하는 변수에 자, 이러한 element들을 가지는 set 자료형을 저장을 하고 set2라고 하는 변수에 마찬가지로 4개의 element를 가지는 그러한 set 자료형을 저장을 했습니다. 자, set1과 set2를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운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을 해서 그 관계를 보면 set1에는 총 6개의 element가 들어있고 set2에는 총 4개의 element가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같은 element가 바로 B와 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t1에만 속하는 그러한 element들은 A, C, E, F가 있고 set2에만 존재하는 element는 G하고 H가 있습니다. 자, 이런 어떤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우셨던 것들을 떠올려 보면 자, 먼저 교집합 연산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집합 A와 집합 B 간의 교집합 연산을 통해서 서로 같이 존재하는 element들만 추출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교집합 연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집합 연산자로는 ampersand 연산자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교집합 연산자로 그 ampersand라고 하는 연산자를 사용하시면 되고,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는 함수가 바로 intersection이라고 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산자를 사용해서 교집합 연산을 수행하셔도 되지만 이런 함수를 이용을 해서 교집합 연산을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결과는 둘 다 교집합에 속해 있는 두 집합 사이에 교집합으로 존재하는 B와 D가 동일하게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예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쨌건 간에 우리가 set1과 set2라고 하는 두 자료형 사이에 동일한 element만 추출하고자 할 때 우리는 이러한 교집합 연산을 이용을 해서 추출할 수 있고, 그때 사용되는 연산자가 바로 ampersand와 intersection이라고 하는 그런 함수, set 자료형에서 지원되는 제공되는 그런 함수를 이용해서 교집합 연산을 쉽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연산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각각의 element들이 우리가 set 1에 있는 element들을 하나 읽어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반복문을 통해서 추출을 해서 그것이 set 2에 존재하는지를 보려면 in이라고 하는 연산자 아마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set 1의 element들을 하나씩 추출해서 in이라고 하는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set 2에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를 반복문을 통해서 우리가 구현을 해 주어야 되는데, 이런 어떤 하나의 단순한 ampersand라고 하는 연산자 그리고 intersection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그런 것들을 추출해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강력한 그런 어떤 집합 연산 기능을 제공하는 자료형이 바로 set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합집합 연산입니다. 그래서 set1이라고 하는 set 자료형과 set2라고 하는 set 자료형, 이러한 변수들의 저장되어 있는 element들의 전체적인 합집합을 구하고 싶을 때 우리는 이제 그 합집합 연산을 수행해 주면 되는데, 자, 이때 바라고 하는 연산자와 union이라고 하는 함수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합집합 연산을 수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set1과 set2의 합집합을 계산해 보면 교집합 부분을 제외를 하고 전체 element, 전체 원소들을 총 나열을 하면 이렇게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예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집합 연산입니다. 차집합 연산은 우리가 set1과 set2라고 하는 집합이 있을 때 set1에서 set2를 빼는 그런 연산입니다. 그래서 set1에만 존재하는 그러한 element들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싶을 때 이런 차집합 연산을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산자로는 바로 마이너스 우리가 뺄셈 연산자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함수 differenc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set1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과 set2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 사이에 차집합 연산을 통해서 특정 집합에만 존재하는 element들을 찾고 싶을 때 이러한 연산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set 1에서 set 2를 빼면 set 1에만 존재하는 element인 ACEF 이렇게 4개의 element 추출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difference 함수를 이용을 해도 그 결과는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그 집합 연산을 통해서 어떤 작업을 수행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집합 데이터들을 가지고 집합 연산을 통해서 살펴본 교집합, 합집합, 그리고 차집합 이런 것들을 살펴봤는데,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이 꺽쇠 표시로 되어 있는 꺽쇠 표시와 symmetric difference 함수를 이용을 하면 대칭 차집합이라고 하는 차집합의 조금 변형된 형태, 즉 교집합 부분을 제외한 순수하게 특정 집합에만 존재하는 그러한 element들끼리 그 element만 추출을 하는, 그러니까 전체 합집합에서 교집합 부분을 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집합 연산에서 조금 복합적인 그런 연산을 수행하는 그런 연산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set1과 set2의 이런 벤 다이어그램 형태로 데이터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서 전체 합집합 부분에서 이 교집합 부분을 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 연산을 수행하시면 되겠죠. 이런 연산을 수행하고자 할 때 여러분들이 먼저 합집합을 구한 다음에 교집합 부분을 차집합으로 빼서 계산을 하실 수 있겠는데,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이런 연산을 두 개의 어떤 복합 연산이 아니라 바로 symmetric difference라고 하는 연산을 통해서 우리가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꺽쇠 표시를 해주시면 set1과 set2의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그러한 element들을 추출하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저 연산자를 사용하시면 되고, 함수로는 그 symmetric_differenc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하시면 동일하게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런 어떤 그 대칭 차집합은 전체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나머지 부분을 여러분들이 계산하고 싶을 때 이런 연산을 수행하시면 쉽게 여러분들이 그 결과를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